한평생 사진보다 더 사실적인 그림을 그린 화가 이상원 화백입니다. 그의 작품에는 어떤 의미가 담겨 있을까요? 오승재 기자입니다.
둘둘 말아 쌓아놓은 마대 더미. 낡고 헤진 표면과 풀어진 실오라기가 마치 사진처럼 선명하게 느껴집니다. 극사실주의 거장 이상원 화백의 작품입니다.
서울 청계천에 가서 무슨 생활용품을 구해가지고서 오는데 그 마대에다 그걸 담아주더라고요. 아, 그 마대가 대단하데요. 재밌게 생겨서.
정규 미술 교육도 받지 못한 채 극장 간판을 그렸던 환쟁이, 안중근 의사의 표준영정을 그린 계기로 정재계 인사들의 초상화를 도맡으면서 당대 최고의 상업화가로 이름을 떨칩니다. 하지만 부와 명성을 뒤로 하고 불혹의 나이에 도전한 순수미술, 자동차 바퀴 자국을 그린 시간과 공간 연작으로 연이어 공모전에서 수상을 하며 제도권 화단의 인정을 받습니다. 동양인 최초로 국립러시아뮤지엄에서 초대전을 여는 등 해외에서도 러브콜이 이어집니다. 그의 작품에는 버려지고 소외된 존재에 대한 박애주의가 담겨 있습니다.
근데 이야깃거리가 재밌어야 되는데 그게 그 버려진 것들이 굉장히 좀 땡기는 힘이 있어요, 대상에서.
한국화의 한지와 수묵을 쓰면서도 유화물감으로 서구미술의 극사실주의 기법을 선보입니다. 이천십오 년 강원도 춘천 고향 땅에 문을 연 이상원 미술관엔 이 같은 예술정신을 담은 작품 이천여 점이 소장돼 있습니다.
정교하게 묘사하면 되는 거 아니야? 그 묘사밖에 못딴 게 뭐가 있냐? 천만의 말씀. 그 사람이 타고난 고집이라든가 그 정신이 확실해야 돼.
어느덧 아흔을 바라보는 나이에도 흙을 이용한 도자기 연작으로 새로운 변화를 시도하는 이상원 화백. 그림에 대한 자신만의 철학은 왜 그가 한국 미술계의 독보적인 작가가 되었는지 보여줍니다.
근데 작가가 제일 중요한 게 그 이 세상에 나왔던 걸 하면 안 됩니다. 절대로 안 됩니다. 나만이 할 수 있는 거. 그런 그 자부심이 제일 소중하죠.
EBS 뉴스 오승재입니다.